우리 시간 예배를 시작하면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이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도 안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곧 수능이 다가옵니다. 수능이 사 일밖에 남지 않은 만큼 많이 떨리고 걱정될 마음들 하나님께서 흔들리지 않도록 꼭 붙잡아 주시고 시험이 끝나는 그날까지 추위에 고생하지 않게 언니 오빠들 모두 도와주시고 지켜주세요. 언니 오빠들이 십구 년 동안 걸어온 길과 해온 노력들 모두 다 좋은 결과로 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수능날 누구보다 집에서 마음 졸이면서 기도하고 있으실 부모님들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축복해주세요. 요즘 갑자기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 모두 아프지 않고 몸과 마음 모두 따뜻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다시 코로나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학교, 학원 많은 곳들에서 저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연약한 저희를 이런 악한 상황 속에서도 지켜주시고 앞으로도 지켜주실 거라 믿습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서만 할 수 있는 일인 이 코로나를 어서 끝내주셔서 모두가 다 같이 예배를 드리는 날이 빨리 오게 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도 성령의 은혜 충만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안전하고 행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제가 한 절, 우리 친구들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이 말을 한 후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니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추고 다시 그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한 말로 말미암아 더욱 근심하고 배에까지 그를 전송하리라. 아멘. 사람과 사람이 살아갈 때에 누구나 다 평등하게 겪는 경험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우리 친구들이 생각했을 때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중 하나는 만남과 이별이 있다고 전도사님은 생각을 해요. 어떤 사람과 어떤 공동체를 만나느냐에 있어서 차이가 있지만 그 속에서 만남과 이별은 누구나 다 공통적으로 겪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지금까지 수많은 만남과 이별을 했을 거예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로 올라가면서 새로운 선생님, 새로운 친구들을 만났지만 또 다른 중학교, 또 다른 고등학교로 전학을 해서 이별을 하기도 하죠.
우리 친구들은 만남과 이별을 생각하면 어떤 느낌이 있나요? 전도사님은 만남은 뭐 설레임, 기대, 때로는 뭐 상대방이 어떤 사람일지 모르는 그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또한 이별을 생각하면은 마음을 많이 나눴던 사람들과의 이별은 뭔가 아픔과 아쉬움, 반대로 전도사님을 힘들게 했던 사람들과의 이별은 기쁨, 막 이런 단편적인 느낌만 있었는데, 오늘 본문을 읽어보니 한 사람이 떠날 때 그 하는 말을 보면은 그 사람이 어, 얼마나 공동체를 사랑했고 또 공동체에 있어서 얼마나 사랑을 하는지, 무엇을 남기고 싶어 하는지 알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본문도 바울이 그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불러 고별 설교를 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바울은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으며 무엇을 남기고 싶어 하는지, 또 지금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는지 이 시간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본을 받는 목자를 남기고 싶어 했어요. 우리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네.
오매 그들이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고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아멘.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은 바울이 아시아에 발을 들여놓은 그 첫날부터 어떻게 지냈는지 이야기를 하고 있죠. 겸손과 눈물, 그리고 유대인들의 음모 속에서도 어떻게 주님을 섬겼고 가르쳤는지 말을 해주고 있어요. 이러한 바울의 모습, 성경을 읽다 보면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열심히 주님을 섬기고 헌신하며 섬기는 모습을 보면 때론 나와 거리가 있어 보이는 이야기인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나는 그렇게까지 못했는데 라는 생각으로 나랑은 거리가 있고 더 나아가서 자랑같이 느껴질 때가 있죠. 하지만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바울이 진짜 이야기하고 싶었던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내가 열심히 했다, 내가 성실하게 잘했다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 바울이 진짜 말하고 싶은 핵심은 가르쳤다 예요. 그렇다면 바울은 그들에게 무엇을 가르쳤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을 전하는 삶이에요. 이 일을 위해 바울은 자신의 목숨이 아깝지 않다라고 말할 정도로 최선을 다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무엇을 남기려고 이런 말을 했을까요? 바로 말씀을 듣는 이 장로, 목자들이 걸어가야 할 그 길을 제시해주기 위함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울이 이제 떠나야 하니 자신이 없어도 남아있는 장로들이 그리고 교회가 걸어가야 할 길을 바울의 삶을 통해 그 본이 되는 길을 제시한 거죠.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그 당시 교회가 계속해서 이어져 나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앞서서 본이 되며 신앙생활을 한 그 사람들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 모습을 통해 배우고 전하기 때문에 시간이 흘러도 계속해서 공동체가 이어져 나갈 수 있었던 거죠. 두 번째로는 하나님만을 남기고 싶어 했어요. 우리 삼십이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네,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무릎을 꿇고 그들과 함께 기도를 했어요. 이제 바울이 없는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지? 잘 할 수 있을까 하는 그 걱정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바울은 하나님과 그의 은혜와 말씀에 여러분을 맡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맡긴다. 하나님께서 승천하실 때에 불안해하는 그 제자들에게 내가 없어도 내가 같이 있는 것처럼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고 함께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바울도 내가 없어도 하나님과 그 은혜로운 말씀이 당신들을 이끌어갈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까지 한 것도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한 것이지 바울이 잘났고 바울이 뛰어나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누가 이끌어가나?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이끌어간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교회에 무엇을 남겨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나눈 말씀처럼 제일 먼저 본을 남겨야 돼요. 우리 친구들이 영원히 청소년 주일학교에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고삼이 되고 이제 졸업을 한다면 대학부로 올라오게 되죠. 그때 동생들에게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그 삶에 최선을 다하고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가르쳐 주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자리에서 하나님만을 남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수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겠지만 우리들이 바라봐야 할 것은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우리를 인도해 준다고. 이것을 우리 친구들이 삶으로 다른 친구들에게, 동생들에게 전해줘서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가운데 성장해가는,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찬양하는 우리 다음 청소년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광고를 하려고 합니다. 네, 많은 친구들이 알고 있지만 오늘 말씀을 끝으로 전도사님은 그동안 섬겼던 청소년 주일학교에서 이제 대학 청년부와 다음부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어, 뒤를 돌아보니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전도사님 옆에서 늘 함께해준 우리 친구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전도사님이 친구들에게 이렇게 힘을 주고 사랑을 줬어야 됐는데 늘 이렇게 매주 전도사님이 친구들과 선생님들에게 많은 사랑과 힘을 받아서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귀한 추억들을 잊지 않고 늘 청소년 주일학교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전도사님 다음으로 박창희 전도사님께서 함께 해주실 건데, 박창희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렇게 즐겁고 귀한 추억들을 많이 만들며 믿음의 발걸음을 나아가는 우리 청소년 주일학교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인사하고 이렇게 딱 끝내면 함께했던 시간들도 있는데 너무 아쉽고 섭섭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우리 다음 주 뭐가 있죠? 다음 주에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이렇게 아홉 시에 중동고 소강당에서 우리 예배 드리는데, 그때 다시 전도사님이 인사하러 갈 테니 다들 잊지 말고 다음 주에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